야, 영혁이 형, 우리 아, <laughs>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.
야, 영혁이요?
우리 노드립 딱 한 판만 하자.
뭐 하자고?
노드립 일 대일 들어와.
저번에 털려놓고 또 정신 못 차렸네.
아, 나 진짜 귀여워 아주.
에스투, 에스투 돼지,
참. 아, 투에스.
에스투.
아니 돼지 아니라고 상수라고 내 이름 부르라고. 지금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서 귀하게 만들어주신 이름 비하 발언?
뭐야, 너 닉네임 뭐야? 너 닉네임 뭐야?
에스 상수 투에스.
아, 투에스구나.
어. 자, 이걸로 딱 한 판 하고 나 배그하러 가야 되거든?
아,
그거.
뭔지 알겠다.
아, 강종 안 해, 진짜. 멘티스 타자. 멘티스 풀강.
너, 너 강조하면 지금 당장 우리 집 와서 야식 사고 먹자마자 다시 돌아가는 거야.
아, 안 해. 진짜 뭐 누구 뭐 쓰레기로 보나.
아, 약속해, 그러면.
알았어, 약속. 아, 형 미안 미안 미안. 들어갈게 들어갈게. <laughs> 에이, 장난이지 장난. 조크 조크. 어. 아씨, 개 잘하는데?
강조하면 진짜로 택시 타고 와야 된다.
아, 강종 안 해 진짜.
집에 안 된다. 야식, 야식도 사야 된다.
아니 누구 진짜 쓰레기로 보나. 내가 그렇게 쓰레기 같아 보여?
부스터, 부스터 쓰면 야식 사야 된다.
오케이, 형도야 그럼. 지금 당장 만나서 초밥 싸기.
초밥 이 집에 연, 지금 연집이 어딨어.
아, 찾아보면 있겠지.
나 지금 부스터 안 쓰려고 왼손가락 잘라버렸어, 그냥.
나 미안해, 나 컨트롤 키 빼놨어. 아, 뭐야 이거.
아이고.
<laughs> 소름이네 진짜 오늘.
아, 느낌이 지금 왼손 오...
앙앙앙 대가리 대가리. 오, 아, 어이구.
어이구.
<laughs> 부스 쓰지 마. 나 오늘 백미러 켜놨어요.
아, 나 지금 부스터 안 쓰려고 왼팔 다 잘랐다고.
아니 나는 컨트롤 키 빼놨다니까.
넌 축으로 누를 수 있잖아.
아, 그러네.
이게 개사기네, 진짜. 킬캡 다 빼도 누를 수 있네.
<laughs> 아, 그러네. 형도 누를 수 있잖아 이쑤시개로. <laughs>
이 수식으로 게임을 어떻게 하냐.
안 게이드? 아, 어, 스탑하지 마세요. 스탑하면 그거 알아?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?
드레 빨지 마라.
<laughs> 이거 이미 빨았어?
아, 아, 씨.
아, 뭐하니?
아, 왼쪽으로 빠지면서 오른쪽으로 갈라 했지. 아!
아, 또 박았네, 여기.
영역존? 이거, 이거 진짜 이거 못 잡는다. 이거 끝났다, 이 정도면.
야, 내가 이 거리를 잡았어, 옛날에.
왜? 옛날이잖아. 지금 못 잡잖아. 아, 아.
떴죠, 떴죠.
아, 맞아. 아, 이거 형. 아.
아! 아, 진짜 여기 멘티스 이거 씨.
음, 수고요. 예, 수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아니야, 나 잡았어. 내가 옛날에 이거 어떻게 잡았는지 알아?
예, 예.
내가 옛날에 어떻게 잡았는지 알아?
<laughs> 어떻게 잡았대요?
톡톡이와 부스터로 잡았어.
아야야야야야! 아, 좀 적당히 하세요. 우리 운명의 다리 하자. 형의 십삼 차 리그 때 형의 운명을 정하다가 준우승한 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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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,
아, 근데 형 부스 쓰면 야식 쏘기로 하지 않았어? 잠깐만, 이봐요.
안 하는데? 그러지 않았는데?
<laughs> 오우, 안녕하세요. 응, 안 통. 응, 드래프트 빨았어? 아니요.
아, 나 자꾸 오른쪽, 오른쪽 차체 왜 이러냐?
아니, 아니. <laughs>
나 오른쪽 부었나봐, 지금.
누구한테 한 대 맞았네.
민감하네.
<laughs> 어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오른쪽 개 숭숭 부었네.
앵커스, 앵커스. 또 스탑 하겠지? 스탑 하겠지? 스탑 하겠지? 뻔할 뻔짜지? 일로 갈 거야. 아씨, 밥 안 먹고 이거만 했네. <laughs> 아주 귀여워.
아주 귀여워.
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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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아씨.
<clears throat> 아, 이거 미래 때 로보 타이밍 모르겠다.
<laughs> 나도 어차피 도박 아니야? 인생? 와, 라인 보소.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잘못 본 거 아니죠? 어? 어? 잠깐 뭐지? 어? 아. <laughs>
그 이상은 안 된다. 봐준다, 두 번으로.
이거 약간 위협구 됩니까? <laughs>
안 된다. 두 번 이상 안 봐준다.
존나 잘하네.
아, 또 반짝이네, 뒤에서.
아, 무슨 반짝? 아, 아, 아.
벌써 켰어? 벌써?
아니, 안 켰어!
입만 벌리면
아니, 안 켰다니까!
내 백미러 삼 초 동안,
아니, 안 켰어!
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나 방금 백미러로 다 봤다. 내 백미러 삼 초 동안 유지한다. 고정 삼.
아, 안 썼어, 안 썼어! 아, 진짜. 아, 진짜 사람이. 고생이요. <laughs>
이제 와서 강종해봤자 아무 소용없죠.
어, 아니죠. 응, 어차피 혼자 달리는 거는 매한가지. 수고요. 고생이요, 형.
음, 이따 봐.
어, 무슨 이따 봐요. <laughs> 뭐, 뭔 소리야, 형도 썼잖아.
너 부스 썼잖아.
먼저 썼잖아. 그렇게 따지면.
아, 지가 먼저 써서 내가 쌌구만.
응, 아니야.
야, 그리고 내일, 아니다, 이따가.
어. 이러고 나갔죠? 예, 백 퍼센트예요. 예, 이제, 이제 그, 이제, 이제는, 이제는 뭐, 뻔할 뻔짜예요. 예, 이제 뭐, 놀랍지도 않아요. 예. <laughs> 이렇게 도망갈 줄은 놀랍지도 않아요, 이제. <laughs> 아, 힘들구만. 여러분들, 저는 이 부 방송 조지도록 하겠습니다. 예.